영상을 보신 후엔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저에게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안녕하세요. 줄라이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어디까지 얘기했지? 라고 말하고 싶을 땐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선 영상을 먼저 보고 올게요.
Hold that thought. I'm sorry. Um, where were we? Where were we? Where were we?
잘 보셨나요? 남자 주인공이 전화를 받고 나가면서 Hold that thought, 잠깐만 기다려 하고 잠시 자리를 비운 뒤 돌아와서 I'm sorry, um, where were we? 라고 했죠. Where were we? 오늘 우리가 배울 표현이에요. 자, where were we는 직역하면 where, 어디에, were we, 우리는 뭐뭐였지? 우리가 어디에 있었지? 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이 말은 의역해서 우리가 어디까지 얘기했지? 하고 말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대화 중 어떠한 상황이 발생하여 대화가 중단이 되었다가 다시 시작될 때 정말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진짜 간단하죠? 뭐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어요. 그럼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Hold that thought. I'm sorry. Um, where were we? Where were we? Where were we?
자, 표현을 알고 들어보니까 훨씬 더 잘 들리시죠? 그럼 다른 예문 하나 더 해볼까요? Where was I? 무슨 말일까요? 나는 뭐뭐이다. I am 이라고 할 수 있겠죠. 나는 뭐뭐였다. am의 과거형 was를 사용해서 I was 라고 할 수 있어요. 나는 뭐뭐였니? 주어와 동사의 위치를 바꿔 was I 라고 할 수 있겠죠. 내가 어디에 있었지? Where was I? 즉, 의역해서 내가 어디까지 얘기했지? 라는 표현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럼 이 표현 또한 한번 들어볼까요?
I think that is really nice of you. Ernie, keep your socks with your shoes. I'm sorry, where was I? I'm sorry, where was I? I'm sorry, where was I?
자, 표현을 아니까 이 또한 잘 들리시죠? 이제는 우리가 어디까지 이야기했더라? 음, 또는 내가 어디까지 얘기했지? 라고 말하고 싶을 땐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잘 아시겠죠? 그럼 오늘의 댓글 잘 듣고 빈칸을 채운 뒤 해석도 함께 적어주세요.
Okay, hopefully bought us a little time. Where were we? Uh, where were we? Where were we?
오늘 줄라이의 왕초보 생활 영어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자주 반복해서 봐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만나요.